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요즘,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기 위해 따뜻한 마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희망이 빛나는 그 현장을 지금 만나봅니다. 평소 자원봉사 활동에 적극 나서고 있다는 평생학습원 회원들. 코로나19로 힘든 상황이 이어지자 이번에도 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품귀 현상까지 빚은 마스크 제작에 직접 나선 건데요.
요즘 또 분위기가 분위기만큼 시중에서 마스크도 구할 수가 없고 그래 힘이 드니까 저희들은 다행히 또 솜씨들이 다 있으셔서 또 뭐 자발적으로 이렇게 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들이 또 회원들 분들이 모두 다 합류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
천 재단 등 불가피한 작업만 함께 모여 진행하고 각자 집으로 가져가서 완성시켜오는 수제 천 마스크. 마스크를 만들기 위한 재단부터 안감과 겉감, 끈달기까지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가는 과정인데요. 덕분에 시중 마스크보다 통기성이 좋고 필터 교환이 가능한 위생적인 마스크가 탄생됩니다. 이렇게 따뜻한 손길이 더해진 마스크는 노인과 저소득 가정 등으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빨리 이런 상황이 벗어났으면 싶은 마음과 또 한 사람이라도 확 덜 나왔으면 싶어서 지금 마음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하고 있어요.
전 국민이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상황, 자영업자들도 예외는 아닌데요. 식당을 찾는 손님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방역에 힘쓰고 있는 식당들도 늘고 있습니다. 식당 입구에 손 소독제 비치부터 손님 한 명 한 명 발열 체크까지 식당 출입 전 모든 손님들을 대상으로 개인 위생을 체크하고 있는데요.
가게 출입을 하기 전에 확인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좀 심리적으로 좀 안전이 되는 것 같고요. 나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 과정들을 거쳤겠다 싶으니까 좀 더 안전하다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손님과 가게 주인 모두를 위한 최선의 일인 만큼 절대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저는 번거롭고 힘들더라도 손님들도 좋아하시고 우리 식구들도 지금은 안심 놓고 지들 가게 와서 일을 하시거든요. 안 나온다는 말씀 안 하시고 도로 문 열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게.
한 차례 식사 손님들이 다녀가고 나면 빼놓지 않고 하는 일, 식당 전체 소독인데요. 외출과 외식을 자제하는 요즘 식당을 찾는 손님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이기도 하죠. 모두가 안심하고 식당을 찾길 바라는 마음에 하루에도 몇 번씩 방역에 힘쓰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제 서로 이제 방역 같은 거는 이제 해야 이제 손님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으니까 저희도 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코로나19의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곳은 또 있는데요. 바로 헌혈 봉사자가 줄어든 헌혈의 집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알고 헌혈의 집을 찾은 시민들. 감염병 예방을 위해 시간대별로 나눠 헌혈 봉사에 나섰습니다.
아침 뉴스를 보고 지금 우리나라 혈액 보유량이 3.817밖에 안 남았다는 소식을 보고 그렇다면 우리도 작은 힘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헌혈뿐 아니라 매일 아침 시민들을 대상으로 헌혈 캠페인도 펼치고 있는데요. 모두가 어려운 상황이라 깜빡 놓칠 수 있는 문제에 관심을 갖고 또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늘 뭐 마음만은 있었는데 이제 뭐 지금 요즘 코로나 시대에 비축 혈액이 많이 부족하다 하니까는 꼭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뭐 다친 사람들도 피가 없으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있다고 하니까 저희 청년회에서 같이 한번 해보자고 하는 운동 캠페인을 통해서 사람들을 모으고 비축 혈액 자체를 좀 늘려보고자 하는 취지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평소에도 1년 중 혈액 수급이 가장 어려운 겨울. 여기에 코로나19까지 덮쳐 헌혈을 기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마스크 착용과 손소독, 일회용 채혈 바늘 사용 등 감염 예방 수칙을 지키며 안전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다운되지 마시고 아직 우리는 살만하잖아요. 아름다운 세상이고 좋은 마음으로 긍정적인 힘으로 모두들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언제든 위기는 닥칠 수 있습니다. 그 위기로 어렵고 힘든 상황에 놓일 수도 있죠. 하지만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는 지혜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모두의 마음과 실천하는 행동이 모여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